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 솔라나 가져왔습니다. 특히 오늘은 정말 중요한 내용 준비해 놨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참여하셔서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비트코인 흐름부터 바로 보시죠. 이번 달 일 일 단숨에 팔만 삼천 달러까지 박아버리는 급락이 나왔다가 바로 다음날 다시 구만 달러를 돌파해주는 강한 반등 흐름이 나왔죠. 홀더분들은 이게 바닥인지 더 빠지려는 건지 긴장하셨을 텐데 중요한 건 그 바로 다음 흐름입니다. 바로 저점을 점차적으로 단단하게 높여주면서 밴드 중단을 회복했다는 데에 있습니다. 이건 하락이 끝나는 초입에서 나오는 전형적인 구조 전환 패턴이라는 거예요. 자, 잠시 넘어가서 같이 보시면 지금 시장이 다소 줄어든 변동성과 함께 숨고르기를 하는 이유는 바로 에프오엠씨 때문입니다. 하지만 방향성은 이미 나와 있는데요. 고용 둔화, 긴축 종료 신호, 금리 인하 확률 팔십칠 퍼센트. 여기에 아서 헤이즈가 뭐라고 했죠? 달러 유동성은 바닥을 찍었다. 다음 상승을 이끄는 건 비트코인이다. 즉 이번 금리 인하가 새로운 유동성 랠리의 스위치가 된다는 의미입니다. 과거에도 에프오엠씨가 방향성을 틀 때 그 직후 가장 먼저 튀어올랐던 자산이 바로 비트코인이라는 거죠. 그리고 또 시티그룹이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번 주 금리 인하에 더해서 내년 일월, 삼월 추가 인하 가능성이 높다. 자, 이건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유동성 공급이 단발이 아니라 연속적이란 뜻이에요. 여러분, 시장은 단발 재료보다 연속성 있는 완화 흐름에 훨씬 강하게 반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구만 달러 초반대에서의 숨고르기는 조정이 아니라 다음 발사 전 숨고르기라는 해석이 가능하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글래스노드의 분석도 아주 중요한데요. 이번 내용의 핵심은 장기 보유자의 보유 물량이 올해 삼월 이후 최저치라는 것이고, 이는 팔만 달러 선에서 저점을 형성한 날과 정확하게 일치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중요한 건 장기 보유 물량의 감소는 현물 매도 압력이 완화되었다는 명확한 시그널이라는 겁니다. 즉 이번 팔만 삼천 급락이 개인 공포 청산 플러스 장기 보유자 마지막 매물 정리가 동시에 끝난 자리라는 거예요. 그리고 특히 현재 구만 달러 부근에서 횡보가 길어지는 이유는 세력이 가격을 눌러놓고 모으는 구간이기 때문에 나오는 시그널입니다. 자, 그래서 어, 정리를 좀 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어, 지금 흐름의 본질은 하락장이 아니라 하락을 끝내기 위한 마지막 정리 구간이 마무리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즉 결론은 간단하다는 거예요. 어, 지금 시장은 올라갈 준비를 끝냈다라는 것이고 연말 연초 랠리 전 환기 구간일 뿐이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넘어가서 솔라나 차트 같이 보시면요. 먼저 눈에 띄는 점은 보시면 지난 주말을 기점으로 한 차례 눌림목이 마무리가 되고 재차 반등을 보여줬죠.
하지만 지난 영상에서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구름대 상단의 저항이 거셀 것으로 예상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어, 이렇게 한 차례 상단을 테스트해준 뒤에 흘러내린 모습이죠. 그렇지만 일단 현재 구간에서 고무적인 점을 꼽아보자면 밴드 중단에서 지지를 받고 있다는 점이죠. 그리고 이전 눌림목에서 두 차례 긴 아랫꼬리를 확인해준 상황이라 바로 아래에 단기적으로 지지 구간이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차트로 봤을 때는 별다른 악재만 터지지 않고 마지노선으로 백삼십 달러 선만 지켜준다면 아, 다시 곧 반등 추세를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모습인데요. 자, 그런데 지금 집중하셔야 되는 게 현재 시기, 정말 중요한 시기입니다. 이제 결정적으로는 기술적 분석이 의미가 없어지는 시기가 다시 오는데요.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리면 지금 솔라나는 대형 이벤트를 딱 눈앞에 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제가 확실하게 딱 말씀드리자면 조만간 솔라나에는 피할 수 없는 급락이 한 번은 더 크게 올 겁니다. 이건 감이 아니라 일정으로 이미 예고된 흐름이에요. 자, 그런데 여기서 겁먹으면 절대 안 됩니다. 왜냐? 그 급락 직후에 진짜 기회가 올 거예요. 솔라나 홀더분들이시라면 두 가지 키워드만 기억하세요. lockup 해제 그리고 토큰 소각. 지금 솔라나의 가격 흐름은 이 두 가지 이슈에 의해 완전히 갈릴 겁니다. 자, 먼저 lockup 해제가 뭐냐? 일단 코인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게 대체 뭔지 감을 잡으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이 코인 시장에는 재단과 초기 투자자들의 묶여있는 물량, 즉 시장에 바로 던질 수 없도록 잠궈둔 물량이 있다는 건데요. 문제는 이번에 lockup 해제 물량의 규모가 상상을 초월한다는 겁니다. 현재 공개된 데이터 기준으로만 봐도 삼억 달러, 한화로 사천억 원 가치 이상의 물량이 잠겨있는 상태예요. 그냥 농담이나 과장이 아니라 실제로 시장 전체를 흔들어 버릴 만한 사이즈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있는데요. 이 물량은 아무 때나 던질 수 없다는 거예요. 우리 개인 투자자처럼 아, 오늘 느낌 안 좋네 하고 그냥 시장가로 매도하는 구조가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정해진 일정, 바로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만 시장에 풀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Lockup 해제가 오기 전에 항상 가격 펌핑이 먼저 나옵니다. 왜? 재단과 고래들도 당연히 자기 물량을 최대한 높은 가격에서 처분하고 싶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lockup 해제를 앞두고 일부러 랠리를 만들면서 가격을 끌어올리는 구간이 반드시 온다는 거예요. 즉 흐름은 거의 공식처럼 흘러갑니다. Lockup 해제 전 펌핑, lockup 해제 매도 폭탄 투하 그리고 대폭락까지. 이건 수많은 코인들이 반복해온 패턴이에요. 그리고 여기서 핵심적인 팩트 하나 더 말씀드리자면 보통 lockup 해제 직전에는 오백 퍼센트에서 많게는 천 퍼센트까지 급등이 나오는 경우가 매우 흔합니다. 그래서 이 흐름을 정확히 이해하면 답은 하나예요. 공포에 털릴 게 아니라 타이밍을 잡아야 한다는 거죠. Lockup 해제는 위기와 동시에 폭발적인 수익 기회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 예시로 리플도 대규모 lockup 해제 전에 시세를 뻥튀기 했다는 폭로가 터져나왔던 적이 있었죠. 암호화폐 규제가 명확히 정비되지 않은 현재 코인 시장에서 lockup 해제로 인한 시세 부양 이벤트는 뒤에서 공공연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자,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게 하나 더 있습니다. 이번에 솔라나에서는 단순한 lockup 해제 이벤트만 있는 게 아니에요. 바로 소각 이벤트까지 동시에 겹쳐 있는 구조라는 거죠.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 폭발적인 슈팅이 나올 조건이 이미 갖춰져 있다는 얘기입니다. 쉽게 말해 이번 상승은 그냥 올라가는 정도가 아니라 역대급 파동으로 터질 가능성이 다분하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반드시 기억하셔야 되는 점은 많이 올라간 코인은 무조건 크게 조정이 온다는 시장의 철칙은 절대 변하지 않습니다. 누군가에게는 이 흐름이 인생 역전의 대박 기회가 되지만 반대로 준비 안 된 사람에게는 치명적인 폭락이 될 수도 있다는 점 명심하셔야 돼요. Lockup 물량은 일정이 정해져 있고 그때까지 재단과 고래들은 가격을 최대한 끌어올리는 펌핑을 진행합니다. 바로 지금이 그 구간인데, 자, 지금 우리가 집중해야 할 건 단 하나라는 거예요. 이번 핵심은 lockup 해제 플러스 소각 이벤트가 동시에 온다는 겁니다. 이건 진짜 흔치 않은 경우예요. 자, 여러분, 이건 그냥 호재가 아니고 일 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한 초대형 이벤트예요. 그래서 이번 파동, 가격 펌핑의 에너지가 상상을 초월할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하지만 동시에 제대로 대응하지 못하면 폭락의 한가운데에 갇히는 사람도 반드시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이 코인 시장은 여기서 기회냐 재앙이냐가 갈리는 겁니다. 자, 여러분 지금 착각하시면 안 되는 게 모든 알트코인은 기술적 분석, 차트 패턴 매매로 절대 못 이깁니다. 왜냐? 이미 정해진 일정대로 움직이는 시나리오 장세기 때문이에요. 중요한 건 오직 일정이고 날짜입니다. 그리고 목표가 역시 차트로 잡는 게 아닙니다. 이건 lockup 해제 시점 기준으로 대응 전략을 세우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이십사 년도 말에 천 퍼센트 가까이 상승했던 유엑스링크를 예로 설명을 좀 드리자면 lockup 기간은 보통 한 달에서 삼 개월 전까지는 매수 타이밍에 여유가 있습니다. Lockup 해제 이 주 정도 전부터 물량 정리를 시작하는데, 자, 여기서 만약 차트가 조금만 꺾여도 전량 매도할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한번 펌핑이 시작되면 추격 매수는 절대 불가능하다는 점. 왜냐? 매일 장대 양봉이 연달아 터지면서 가파르게 올라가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걸 늘 말씀드리는 거예요. 남들보다 빨리, 남들보다 안전하게 저점 선취매를 해야 한다. 이게 아니면 이 시장 못 이깁니다. 대표적으로 솔레이어 오백 퍼센트, 퍼츠펭귄 사백 퍼센트, 크로노스 사백 퍼센트 이런 수익률이 절대 그냥 나온 게 아니라는 거예요. 차트로 한 게 아니라 일정과 이벤트 기반 전략으로 밀어붙였기 때문에 가능했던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확신이 있어야 끝까지 끌고 갑니다. 그 확신은 차트가 주는 게 아니에요. 이벤트 일정이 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다시 넘어와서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Lockup 해제 이벤트 코인들의 평균 상승률은 오백 퍼센트에서 천 퍼센트 정도 되는데 웃긴 건요, 여기서 사람들이 망하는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처음에는 계획대로 가다가 수익이 커지면 욕심이 생기고 목표가를 지키지 못하고 결국 토해냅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원칙대로, 계획대로, 일정대로 라고 말씀드리는 이유가 여기 있다는 거예요. Lockup 해제와 동시에 수직 하락이 나오기 시작하면 감정적으로도 흔들리고 다시 오를 거라는 괜한 희망 회로를 돌리면서 매도할 타이밍을 놓치기 때문에 꼭 제가 드리는 말씀을 깊이 새겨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저희 소통방에서도 나눠드렸고 지난 방송에서 솔라나의 lockup 해제 일정과 관련된 대응 자료집을 이미 배포해드렸었죠. 그런데 아직 못 받으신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 아직 대응 자료집 못 받으신 분들은 저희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이렇게 제 개인 번호입니다. 공일공 이일일칠 구일구구 여기로 솔라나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이번 lockup 일정 정리 타이밍, 목표가 전략까지 이렇게 자료집 다시 한번 보내드리겠습니다. 금전 요구 같은 건 당연히 절대 안 합니다. 제가 신경 써서 영상을 촬영하는 마음만 알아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더욱 알차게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